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화생방 문을 엽니다. 아나운서 정지혜입니다.
화장품 비평가 최지연입니다.
네, 오늘도 지연님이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바로 화장품 속 알레르기 유발 성분입니다. 어, 사, 사실 저도 이것 때문에 이 화장품 구입할 때 고민한 적이 있어요. 마음에는 드는데 사람들이 이제 리뷰를 보니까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이 성분이 들어있다, 이런 것들이 위험하다, 이런 말들이 있어서 구매를 포기한 적이 몇 번 있는데 어, 그때 제가 이걸 포기하길 잘한 거겠죠?
음, 어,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네네.
예, 지혜 씨는 어떤 식품이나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나요?
음. 아니요, 저는 다행히도 이 음식에 알레르기가 없어서 다 잘 먹어요.
아, 그러면 또 물어볼게요.
<laughs> 네. 네네.
예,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이 어떤 물질을 피할 필요가 있을까요?
글쎄요, 굳이 알레르기 때문에 피할 필요는 없죠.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피할 필요가 없죠.
음, 네.
예.
네, 아주 명확한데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알레르기가 없다면 굳이 피할 필요가 없다. 이게 정답이 맞겠네요.
네. 예, 제가 식품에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음. 네.
땅콩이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로 잘 알려져 있는데 아무도 땅콩을 다 피하라 이런 말은 하지 않아요.
음. 네. 음. 음. 음.
예.
맞아요.
음, 복숭아, 콩, 새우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들은 이런 식품을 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어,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만 피하면 되죠. 그리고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들은 오히려 맛있게 먹고 즐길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무슨 말인지 명확히 알겠는데요. 근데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왜 이 화장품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들어있다 이런 말에 그렇게 겁을 먹을까? 어, 지연님 말씀을 듣고 나서 보니까 전혀 겁먹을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 알레르기를 잘 일으키는 성분이 화장품 속에 들어있다고 하면 구입이 망설여지는 거는 사실이죠.
예, 그게 당연한 반응이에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인간은 본래 위험을 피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어, 식품은 친숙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천연물질이고 우리가 늘 어렸을 때부터 먹어왔기 때문에 알레르기 유발 식품이다라는 말을 들어도 그렇게 큰 느낌이 없어요.
음. 더 익숙해지니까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런데 화장품 성분은 낯선 화학명을 가진 그 화학 성분이고 그래서 매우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음, 음.
사람들이 담배나 술은 일군 발암물질이라는 말을 들으면서도 그걸 되게 즐겨서 마시고 피지요.
네.
그렇지만 물속에 조금 들어있는 일사 다이옥산이나 프탈레이트에 대해서 들으면 굉장히 두려움을 가져요.
음. 음. 음.
사실 암 발병에 더 큰, 어, 영향을 주는 것은 담배와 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두려워하는 것은 화학물질이죠.
음.
이처럼 우리는 화학물질, 낯선 이름을 가진 화학물질에 더 예민한 반응을 보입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오늘 이 지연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화장품 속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대한 우리의 두려움을 조금은 덜어낼 수 있겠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먼저 알레르기 유발 성분, 이게 리스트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떻게, 누가 만든 걸까요?
예, 처음 만든 건 유럽연합이에요. 꽤 오래전에, 그러니까 한 이천삼 년 정도에 만들었어요.
음, 네. 어, 십 년도 더 됐네요.
예, 그때 그 배경을 잠깐 설명하자면 유럽의 그 시민단체에서 화장품 안전에 대해서 좀 더 더 꼼꼼하게 봐달라고 하는 강력한 요청이 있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유럽연합의 화장품 안전과학위원회가 그 위험한 성분이 무엇인지 또 꼼꼼하게 들여다보았는데 사실 위험한 성분이 별로 없었어요.
음, 음,
그래, 그나마 좀 위험한 것이 알레르기였는데, 어, 알레르기는 향료와 가장 큰 관련이 있다는 데 착안해서 향료를 좀 더 꼼꼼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음, 음,
어, 향료와 에센스 오일에 가장 많이 쓰이는 스물여섯 가지 향기 분자들, 그것들을 지정을 하였고 그것을 알레르기 유발물질로 지정하고 성분표에 반드시 표시하도록 의무화하였습니다.
음, 네. 아, 음, 음, 음. 네, 그러면 유럽연합이 만든 거를 우리나라에서도 도입돼서 활용을 하고 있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음,
그 원래 그 화장품 산업이라는 게 세계 교역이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거의 그 화장품 관련 법이 글로벌로 통일돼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음, 음, 네.
왜냐하면 음, 각자 각 나라들이 수입과 수출을 활발히 하는데 이게 규정이 너무 다르면 그때마다 갈등이 많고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한 나라가 어떤 규정을 만들면 다른 나라들도 그것을 도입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어요.
그러니까요. 음, 네, 맞아요. 네. 음, 음,
어, 우리나라도 화장품 수출이 본격화된 이천, 아마 이천십오 년 아니면 이천십육 년일 거예요. 그때 이 유럽연합의 알레르기 유발물질 이걸 가져와서, 어, 착향제 구성 성분 중 기재 표시 권장 성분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식약처가. 예, 우리나라는 의무는 아니고 권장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유럽연합이 시작한 제도를 식약처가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권장사항으로 만들었고, 네, 그리고 그때부터 우리나라도 알레르기 유발 성분을 표시하기 시작한 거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예, 잘 이해하셨어요.
네.
예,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건 최근 식약처가 어, 이것을 의무 규정으로 바꾸기로 결정했어요.
음,
아직은 권장 사항이지만 내년부터는 의무 규정으로 바뀌어서 반드시 표시해야 합니다.
음, 음. 그러면은 규정이 더 강화되는 거네요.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리스트가 단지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리스트라는 것을 좀 더 많이 알려야 되지 않을까.
어, 그걸 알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규정만 강화하면 오히려 오해만 더 커지진 않을까라는 네, 염려도 들거든요.
예, 저도 그 걱정이 가장 커요.
네. 음.
저는 식약처가 이 리스트를 그냥 소비자들에게 던져만 놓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주지 않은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이건 단지 향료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이 자신이 알레르기가 있는 물질이 그 안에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만든 것이거든요.
음.
그 이상의 의미는 전혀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리스트를 나쁜 성분을 모아놓은 리스트라고 오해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성분들이 들어있으면 자동적으로 나한테도 알레르기가 일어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요. 오해할 수 있죠.
특히 한 개가, 한 개나 두 개가 들어있으면 안전한데, 그나마 안전한데, 뭐 세 개, 네 개가 들어있거나 다섯 개, 여섯 개가 들어있으면 더 위험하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개수로 따져서 더 위험을, 예, 위험을 판단하는 그런 식으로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알레르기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거는 항원 항체 반응이에요.
음. 음.
어, 그러니까 특정 물질을 인체가 항원으로 인식하고 그에 대한 그 항체를 만들면 그로 인해서 피부에 발진이 일어나는 게 알레르기의 원리이죠.
음. 음. 음.
그래서 다섯 개가 들어있든 열 개가 들어있든 심지어 스물다섯 개, 스물여섯 개가 다 들어있든 그 물질이 항원으로 작용하지 않고 내 몸에 항체가 없으면 알레르기는 일어나지 않아요.
네. 음. 일어나지 않는다.
하지만 단 한 개의 물질이라도 그 물질이 나에게 항원이 되고 내 몸에 항체가 있다면 그것은 알레르기를 일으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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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원리는 전혀 모른 채 단지 몇 개가 들어있다, 들어있다 이런 것만으로 거부하고 위험하다고 인식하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 이에 대해서 업계나 과학계의 비판의 목소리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비판의 목소리 많아요. 예, 그 이천삼 년에 처음 유럽연합이 이 제도를 만들 때부터 많은 화학자들이 이건 말도 안 된다라는 문제를 많이 제기했어요.
네. 음. 음.
그 향료는 그냥 단일 성분이 아니라 그 안에 수백, 수천 가지의 향기 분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성분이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정확하게 무엇이 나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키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정말 힘들어요.
음. 음.
병원에서 알레르기 패치 테스트를 해도 그냥 당신은 향료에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정도만 알려주지 그 향료, 향료 안에 있는 어떤 향기 분자가 당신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킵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리스트가 실질적으로 소비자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음.
또 화장품 산업에도 별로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이 리스트가 나온 이후로 성분표 표기가 너무 혼란스러워졌고요.
네.
그리고 향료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너무 나빠졌어요.
음. 음.
사실 향료는 일부 소수의 사람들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키기는 하지만 화장품의 역한 냄새를 가려주고 그리고 좋은 향기로 그 심리적인 만족감을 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거든요.
네. 음. 음. 네.
그 향료가 없었다면 화장품 산업이 이렇게 발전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정말 리스트만 그냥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쓰임새를 알리는 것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지연님, 이 알레르기 유발 성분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 번 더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laughs> 현재 유럽연합은 이 스물여섯 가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구십 가지로 확장하려고 하는 예, <laughs> 개정안을 이미 발안을 했어요.
어, 맞네요. 네. 네.
예. 이 법안이 통과되면은 결국은 한국도 다른 나라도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네요. 음.
저는 도대체 이 구십 개나 되는 성분을 성분표에 어떻게 표시할 것인지 그것도 걱정스럽지만 더 걱정스러운 건 이렇게 수많은 알레르기 유발 성분을 열거하는 방식이 과연 알레르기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까 하는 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이런 성분의 열거 방식보다는 저는 향을 피하도록 그 교육을 시키고 알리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혹시 어, 내가 어떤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다 해도 그 성분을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으면 해요.
음. 음.
복숭아가 알레르기가 있다고 복숭아가 나쁜 음식이라고, 나쁜 음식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음, 화장품 성분도 나에게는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는 좋은 성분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를 음, 잘 알고 있었으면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다고 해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무조건 배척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음. 네, 오늘도 어려운 내용을 이렇게 흥미롭게 풀어주셨는데 시청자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